Fx 개형은 한번 찾아봅시다. 미분해 보면 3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7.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이렇게 생긴 3차함수라는 이야기인데, 그렇죠? 얘를 여기서 보면 요까지만 생각해 볼 때가 아니라 요건 적고 가야 되겠다. 여기서 절대 x로 묶어서 절대값을 좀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하면 x의 절대값이랑 남는 게 f의 x-p의 더하기 q의 절대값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 이 부분만 생각하면 얘는 fx를 fx가 pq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이야기인 거고, 얘는 그냥 x인데 약분을 이걸 없애고 싶은데 부호를 알아야 되겠네.
네.
그렇다면 얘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얘가 그냥 플러스 x로 바뀔 거니까 약분할 수 있지.
네.
그럼 이 경우라면 gx는 그냥 절대값이 되고 0보다 작으면 여기서 마이너스가 나오고,
네.
그 다음에 fx는 이렇게 생겼고, 얘가 평행이동이 얼만큼 됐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평행이동 만약에 되어가지고 가령 기역 이런 형태로 한번 생각해볼까. 얘가 평행이동에 대해서 극점이 같은 방향에 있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었다. 지금 그린 거는 즉 요 그림에서 이 식은 y는 절대값 하지 않은 x-p 더하기 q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네.
0이 어디 있든 간에 연습해보자. 0이 만약에 여기 있다면 오른쪽은 요거를 절대값을 씌우세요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대로 가는 거고,
네.
왼쪽은 요거 절대값을 뒤집어서
네.
이거 한 번은 좀 자세하게 그리고 가자.
만약에 이런 형태로 생겼다면 얘가 y는 f의 x-p 더하기 q인데 얘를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얘가 y는 절대값이 되고 마이너스 하게 되면 이런 상황.
네.
여기서 가정해 볼까? 0이 만약에 요 정도에 있다면 오른쪽은 얘를 갖다가 써야 되고, 그럼 여기서 그려보면
네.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부터 요런 형태로 오른쪽은 생겼고 왼쪽은 뭐를 가져오냐면 얘를 가져야 되지.
네. 네.
얘가 이렇게 생긴 형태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이 주황색 쳐다보면 얘는 확실히 꺾이고 얘는 미분 불가능 되는 형태고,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에 계속 한계가 일단 될 수는 없는 상황일 테고, 그러면 두 번째로 만약에 0이 여기 근이 되는 요 부분이 될 때가 좀 궁금하잖아.
네. 네.
나머지 부분에서 확실히 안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이번에는 얘가 만약에 0 되면 어떻게 될까? 오른쪽은 얘 가져오세요잖아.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긴 게 왼쪽에 양수일 때 그래프지.
네.
그 다음에 음수 영역에서는 얘 가져오는 거지.
네.
0보다 오른쪽에서는 얘를 가져오고 0보다 왼쪽에서는 얘를 가져오면 이거는 미분 가능하잖아.
네.
그래서 얘는 미분 가능해.
네.
그래서 나 조건을 만족을 안 해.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겠고. 그 다음에 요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뭐 뚫고 지나가는 형태다 면 얘는 절대값 위에니까 이렇게 요런 정도로 생각하고, 얘는 반대로 뒤집어서 아래쪽에서 여기 뾰족해야 되니까 요렇게 생겼고,
네. 네.
이거는 0이 어디 있든 간에 0이 설령 뭐 여기 있다 손쳐도 여기 있든 여기 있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 0이 여기 있다면 아니다. 여기 한번 해볼까? 0이 여기 있다 그러면 왼쪽에서는 얘를 가져오는 거잖아.
네.
그래서 왼쪽에서는 얘를 가져오고 오른쪽에서는 얘를 가져오고, 그래서 0이 근 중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한다 쳐도 나머지 두 개의 꺾이는 점에서 첨점에서는 항상 미분 불가능점이 생길 거니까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0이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다. 그러면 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를 가져오고 요쪽에서는 요거랑 요거 가져오니까 얘는 미분 불가능점이 4개가 되고 여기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얘도 안 되는 거고.
네.
그러면 될 수 있는 경우는 접하는 거 그려봐야 되겠지.
음.
이제 접하는 거 남았으니까 접하는 거 중에서 위에서 접하는 형태면
네.
얘를 절대값 위쪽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서 꺾이고 이렇게 가요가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절대값을 하게 되면 아래쪽이고 접하는 형태가 되고,
네.
0이 만약에 이런 형태에서 걸린다면 오른쪽에서는 요 점이 A, 0에서 미분 불가능점이 생기겠지. 끊어져 있잖아.
음.
그 다음에 여기 첨점이 어쩔 수 없이 생기니까 0이 딴 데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아.
네.
그럼 0은 결국 여기 근이거나 접점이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그러면 0이 만약에 여기 있다면, 노란색에서 0이 여기 있다 그러면 오른쪽은 얘를 가져오세요잖아.
네. 네.
얘를 이렇게 가져오고 왼쪽에서는 얘를 가져오지.
네.
여기를 가져오고, 이거는 위에 거 기역이랑 같은 결과를 나타내니까 얘는 또 아닌 거고, 그 다음에 0이 만약에 여기 있다면, 0이 여기 있다면 오른쪽은 얘를 가져오고
음.
왼쪽은 이렇게 생기니까 여기는 첨점이니까 미분 불가능점이 한 개지.
네.
맞죠?
네. 네.
이거는 될 것 같아. 그림상으로는. 그러면 이제 비슷한 거 하나 찾았으니까 이게 0이 되면 왼쪽에서는 여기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는 여기를 가져오고 왼쪽은 여기를 가져와서 꺾여. 여기가 0이야. 이거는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쌤, 이렇게 2차로 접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절대값 뒤집으면 항등식처럼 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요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이고 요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39인데 안 쓴 힌트 보자. 양수 PQ라는 말이 있네.
네.
그럼 이 그래프가 양수 PQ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한다라는 말은 요 점도 오른쪽 위로 진행돼야 되고 요 점도 오른쪽 위로 진행이 되는 게 PQ가 양수라는 의미잖아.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점은 뭐가 돼야 돼? 요 점의 좌표는 이게 평행이동이 된 그래프인 거잖아. 평행이동이 된 그래프 이야기하고 있지.
아, 네.
평행이동이 된 그래프가 y좌표가 양수인 거는 막 보자. x가 0, x좌표가 0이고 0이 여기 이 위치에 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네.
그러면 얘가 이 그래프가 되려면 여기에서 x좌표가 접하고 있는 x좌표가 0이니까 극소의 x좌표가 0인 거지.
네.
극소의 x좌표가 0이 되려면 3이
마이너스 3.
그러니까 3 요렇게 갈라 그러면 이건 p가 음수라는 소리잖아.
네. 아, 네.
얘가 왼쪽으로 가야지 x0에서 극소가 만나게 될 테니까.
네.
그래서 얘는 안 돼.
음.
접하는 거는 괜찮은데 뭔가 안 되는 게 생겨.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쪽에서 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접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얘면 절대값을 씌우면 이거는 접하는 형태니까 여기에서는 접하고 여기서 첨점 생기고 얘를 뒤집을 거니까 여기서는 접하고 첨점 생기고 그 다음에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게 만약에 0이라 그러면 얘가 0이라 그러면 왼쪽에서는 얘를 아니지 오른쪽은 얘를 가져오고 왼쪽은 여기를 가져올 거 아니야.
네. 네. 네.
이거 연결하게 되면 여기 부드럽게 연결돼서 미분 불가능점이 안 생기겠지.
네.
그렇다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여기가 0이 되는 형태. 그럼 얘가 0이 되는 형태라면 왼쪽에서는 여기가 0이니까 오른쪽은 얘 부드럽게 이어지는 얘를 가져오고 왼쪽은 얘를 가져오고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갈 때는 연결이 되고 여기에서 첨점 한 개 생기니까 미분 불가능점이 한 개인 거 맞는 거고, 이 점의 좌표는 모르지만 이게 0이 된다라는 말은 x좌표가 0에서 접하니까 요 점의 좌표가 극대가 0,0인 거잖아.
네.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겠나?
네.
그래서 이 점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이 0,0으로 평행이동이 되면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P는 마이너스 1이 0이 되었으니까 1이 되고 7이 되는 형태.
네.
그래서 둘을 더하게 되면 8이 되고.